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26장에 있는 말씀, 우리 6절로 13절까지 있는 말씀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26장 우리 6절로 13절까지 있는 말씀, 우리 저와 여러분 한 절씩 그렇게 돌아가면서 우리 교독하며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26장 6절에서 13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나와서 식사하시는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제자들이 보고 분개하여 이르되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
이것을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래를 위하여 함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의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13절에 보면 그를 기억하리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는 행동도 우리가 하는 모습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다 기억하고 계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어요. 누가 알아듣든 알아주지 않든 이미 우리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신다 라고 하는 이 말씀에 오늘 이 새벽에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되는 귀한 새벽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내 영혼 깊은 곳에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내 영혼 깊은 곳에서 예수님 앞에 무릎 꿇고 또한 향유를 부어 예수님의 이 장례를 오늘 준비하는 이 여인처럼 내 마음 깊은 곳에서 그렇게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따라가며 예수님 앞에 예배하며 이렇게 살아가는 모습이 진짜 예수님을 믿는 모습인 것임을 이 여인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예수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우리가 어저께 봤듯이 유월절 이틀이 되어서 유월절 이튿날이 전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은 몇 번에 걸쳐서 얘기하셨다고 말씀했죠? 네 번에 걸쳐서 말씀을 드렸다라고 얘기해요.
예수님이 내가 십자가에 죽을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말씀을 네 번에 걸쳐서 하실 동안에 이 예수님의 영적인 말씀을 깨닫는 자가 아무도 없었습니다. 심지어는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제자들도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3일 만에 부활할 것이다, 정확하게 멘트를 그렇게 말씀을 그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네 번에 걸쳐서 말씀해 주어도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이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그 말씀의 진리를 알지 못하고 예수님을 따라다닌 건 이때에 한 여자가 예수님 앞에 나와 그 행동을 하는 모습을 예수님께서는 칭찬하시고 그의 여인의 그 모습이 나의 장래를 위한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으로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셔요. 우리가 가장 어려울 때에, 가장 힘들 때에 누가 나를 알아주는 것, 이거 자체만으로도 큰 힘이 되는데, 예수님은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수많은 무리들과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수많은 제자들도 예수님의 하시는 그 말씀을 깨닫지 못할 때에 그 여자가 예수님 앞에 하는 행동을 보면서 아마 얼마나 예수님 기뻐하셨을까, 얼마나 그 여자의 한 여인의 모습을 통해서 얼마나 하나님께서 물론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죠. 그러나 그 모습을 통해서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님이 얼마나 위로가 되었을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모습을 볼 때에 우리의 신앙은 많은 사람들이 함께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하나님 앞에 예수님 앞에 찬양하며 자신의 인생을 드리는 것도, 모든 사람이 그렇게 나와 그 예수님 앞에 드리는 모든 것도 귀한 것이지만, 또 귀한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한 사람이라도 예수님을 만나 그렇게 변화되어 예수님을 따라가고 예수님 앞에 예배하는 그 한 사람의 모습이 우리 예수님은 기억하시고 그것을 기뻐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한 사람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죠. 여러분 보십시다. 말씀을 보면 예수님을 만나고 인생이 변화된 사람이 참 많아요. 예수님을 만나고 십자가를 만나고 복음을 만나고 인생이 변화된 사람이 참 많습니다. 어떤 사람은 병을 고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문제를 해결받기도 하고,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우리에게 일어난 가장 큰 변화가 있다면 무엇입니까?
어떤 사람은 여러 가지를 통해서 내가 이것을 해결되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기뻐하기도 하지만 가장 큰 기쁨, 예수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복음을 만나고 난 이후에, 십자가를 만나고 난 이후에 인생의 가장 큰 변화는 인격의 변화예요. 내 인격이 변하는 것이죠. 인격의 변화는 무엇입니까? 이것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완전한 새 사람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완전한 새 사람이 되지 않는다면 우리 더 많이 예수님을 찾아야 돼요. 내 인격이 아직도 변하지 않는다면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병고침의 은사를 받는 것보다, 문제가 해결되는 것보다, 자녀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변화하는 것인데, 내가 변화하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변화는 인격의 변화인데, 인격의 변화는 다른 말로 표현하면 내 삶이 바뀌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7절을 한번 보십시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나와서 식사하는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라. 아멘. 요한복음 12장은 같은 얘기를 얘기하면서 그 여인을 마리아라 라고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을 만나고 구원받은 여인이에요. 구원받고 난 이후에 그의 인생에 예수님을 그림자처럼 따라다녔어요. 여러분, 저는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예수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사람은 바뀌는데 그것 중에서 가장 큰 기적은 그 사람의 인격이, 그 사람의 삶의 전체가 송두리처럼 바뀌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예수님의 발 앞에 가장 귀한 향유를 붓는 이 여인은 예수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예수님을 그림자처럼 평생 따라다니는 모습으로 바뀐 여자의 모습을 성경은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어요. 평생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난 이후에 부활 사건을 만나는 그 평생 예수님을 그림자처럼 따라다니는 이것이 예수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우리에게 일어나는 변화예요. 이것이 우리에게 일어난 기적 중에 기적이에요. 평생이죠. 끝까지죠. 십자가를 끝까지 붙들고 따라가는 것. 예수님의 이름만 끝까지 의지하고 따라가는 것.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죽은 자가 살아나는 것보다 더 귀한 기적이 있다면 내 성격이 바뀌고 인격이 바뀌고 삶이 바뀌고 생활이 바뀌고 생각이 바뀌는 완전히 내가 새 사람이 되는 그 모습이 우리 인생의 기적으로 예수님 만난 사람의 공통적인 모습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고 우리는 복음을 만나고 우리는 십자가를 만나고 우리는 어떻게 변화되었고 어떻게 변화되어 가고 있습니까? 예수님을 평생 따라가는 것, 십자가를 평생 따라가는 것, 이것이 가장 큰 복이고 기적이에요. 할렐루야. 얼마나 멋진 삶입니까? 얼마나 귀한 삶이겠습니까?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 7절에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옥합을 가지고 나와 식사하는 예수님의 머리에 부었다. 그런데 요한복음 12장 3절에는 그 향유가 얼마나 비싼지 나드 한 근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나드 한 근, 나드 한 근이라는 것은 그 당시에 노동자가 1년치의 연봉이에요. 1년치의 연봉을, 그런 비싼 향유를 예수님의 발 앞에 붓습니다. 그리고 나서 붓고 나서 난 이후에 그 여인은 자신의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깨끗이 씻습니다. 우리 한번 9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9절 다 같이 시작. 이것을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겠고도 하거늘. 아멘. 이것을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겠어도 라고 하는 표현으로 지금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에요. 왜 가난한 자에게 이 비싼 향유를 나누어 주지? 이것을 예수님의 발 앞에 지금 뭐 하고 있다는 거예요? 허비하고 있다라고. 왜 이것을 허비하는, 누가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지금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여인의 이 행동은요, 값비싼 행동이 아니에요. 값싼 행동이 아니에요. 가장 비싼 행동을 지금 예수님 발 앞에 지금 붓고 있는 행동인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 여인의 모습을 보면 그 발 앞에 찔끔찔끔 조금 조금씩 향유를 붓는 것이 아니라 한 번에 그 예수님의 발 앞에 향유를 한 번에 붓는 모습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보십시다. 이 여인은 예수님의 발 앞에 향유를 붓고 지금 제자들이 9절에서 왜 이것을 이렇게 허비하느냐라고 하는 자존심을 건드리는 이런 말 속에서도 예수님을 향한 그 사랑 때문에 자기의 자존심을 내려놓고 예수님 발 앞에 무릎을 꿇고 향유를 붓고 자신의 머리털로 어떻게 해요? 예수님 발을 깨끗하게 하는 그 모습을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중요한 것은요, 오늘 본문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요한복음 12장 이 여인의 이 모습을 통해 그 온 방에 뭐가 가득하였다? 맞아요. 온 방에 예수님 앞에 향유를 붓고 발을 씻기는 이 모습을 통해 그 온 방에 향유 냄새가 가득하였다 라고 이렇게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굳이 말로 표현하지 않아도, 누가 굳이 이거 해라 저거 해라 말하지 않아도, 누가 굳이 설교하지 않아도, 누가 굳이 가르치지 않아도 이 여인의 몸에서 퍼져나오는 은은한 향기가 온 방에 가득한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어요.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누가 지시하지 않아도 예수님을 향한 그 여인의 사랑의 향기가 온 방에 가득하였다. 이 본문의 내용을 보면서 내 인생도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다. 내가 어느 날 예수님께서 부르실 때, 그때가 어는지는 모르지만 그 부르실 때 그때까지 예수님을 향한 이 향기가 나를 통해서 곳곳에 흘러넘치는, 그 한 사람을 통해서 예수님을 향한 그 향기가 가는 곳마다 이렇게 흘러넘치는 인생의 모습으로 우리 모두가, 우리 빌라델비아의 모든 성도가 이렇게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여인의 모습을 보면서 아까도 말했어요. 제자들이 예수님에 대한 이 귀한 이 행동, 예수님을 향한 이 귀한 행동도 예수님 자체도 이 여인의 귀한 행동을 칭찬하고 계셔요. 가는 곳마다 이 여인의 이 모습을 어떻게 선포하고 말하게 하겠다라고 했을 정도로 예수님 자체도 이 여인의 이 모습을 칭찬하고 계시는데에 여러분 보십시다. 이 예수님의 귀한 행동 속에서, 이 여인의 행동 속에는 사단에 개입하는, 사단이 가만두지 않는 모습으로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여인의 모습이 얼마나 귀합니까? 예수님 자체도 이 여인의 모습을 칭찬하고 있는 이 모습 속에서 사단은 이 모습을 그대로 두지 않고 사단은 오늘도 이 여인의 모습, 이 예수님의 장례의 모습을 방해하는 모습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단은 항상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존재가 사단의 존재예요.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할 때에 사단은 자존심을 상하게 만듭니다. 제자들이, 심지어는 우리가 내일 보겠지만 가룟 유다는 이 차라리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지 왜 이것을 허비하느냐, 낭비하느냐, 마리아의 자존심을 어떻게 해요? 건들고 있어요. 사단은요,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 방해하는 몇 가지의 요소가 있어요.
사단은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 향기로운 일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칭찬해 주시는 그런 일들을 할 때에 박수치고 잘했다 격려하고 이 일을 통해서 드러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일을 못하게 늘 방해하는 것이 사단의 전략인 것입니다. 사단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첫 번째, 거의 대부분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말을 한다는 거예요. 사단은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말로 하나님의 일을 방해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거기에는 함정이 있어요. 사단은 절대에 성경적인 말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합리적이면서도 이성적인 말을 하지만 성경적인 성경의 언어를 사용하지 않는다. 누가 들어도 그럴듯한 말. 그런데 그 깊이를 들여다보면 사단이 하는 그런 말들은 어떻게 해요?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것이지만 결코 성경적이지 않고 인본주의적인 말로 사람들의 마음을 나누게 하는 것임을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칭찬하시는 때에 왜 이것을 허비하느냐? 이것을 가난한 사람에게 나누어 주면 더 좋았을 것을 라고 하는 이 합리적인 말로 사단은 공격해 오는 거예요. 성경적인 언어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에요. 사단은 이렇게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말로 우리들에게 공격합니다. 두 번째는요, 사단은 언제나 가난한 사람을 대동한다는 거예요. 가난한 사람들을 핑계 삼는 거예요. 가난한 사람이 있으면 가난한 사람을 본 그가 가난한 사람을 도와주면 되잖아요. 먼저 가난한 사람을 본 그들이 가난한 사람을 도와주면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가난한 사람을 보면서도 다른 사람이 가난한 사람을 도와주지 않는다라고 정죄하고 판단하는, 이것이 사단의 언어죠. 자기가 도와주면 되잖아요. 혹 다른 사람이 그것을 못 봐서 못 도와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도와주지 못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왜 도와주지 못하느냐, 자기도 안 도와주면서 사단이 이렇게 정죄하는 언어, 판단하는 언어로 이렇게 사람의 마음을 시험에 들게 하는 것이 사단의 존재다. 세 번째 무엇입니까? 사단은요, 분노하고 화를 내요. 공격하고 항상 뒤에서 이렇게 사람에게 공격하는 그런 영혼들을 공격하는 모습으로 등장하는 것이 사단의 모습인 것입니다. 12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12절 시작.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래를 위하여 함이니라. 아멘. 너무 신기하죠? 여러분 보십시다. 저는 이 말씀을 듣고 큰 은혜가 되었어요. 이 여인은 예수님의 발 앞에 붓는 이 향유가 어떤 의미인지 알았을까 몰랐을까 라고 생각할 때 저는 이 마리아가 하는 행동은 절대 알지 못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예수님 장례를 내가 준비해야지 라고 하는 말로 그런 마음으로 예수님 발 앞에 부었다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12절에 이 여인의 행동은 내 장례를 위하는 것이라 라고 평가해 주셨어요. 다른 사람은 다 알지 못하고 다른 사람은 네 번이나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해 주셔도 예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는데 예수님은 그 여인이 하는 행동이 내 장래를 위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평가를 해 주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위해 하는 모든 이 교회 생활, 신앙생활은 어떻게 보면 예수님이 우리의 그 행동 하나하나를 어떻게 평가하실까라고 생각할 때에 아, 장래를 준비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평가해 주지 않으실까요? 할렐루야. 여인이 향유를 붓는 그 행위를 예수님께서는 내 장래를 위하여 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평가해 주셨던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 오실 때까지 십자가를 만나고 복음을 만나고 예수님을 만나고 이렇게 주님을 따라가며 평생을 바친 이 모습들, 믿음의 모습들, 신앙의 모습들을 예수님께 보실 때에 우리의 모습들이 그냥 모습이 아니라 내 장래를 위한 너희들의 모습이구나 라고 이렇게 평가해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새벽 예배에 나와 예배하는 거, 너희들이 내 장래를 예비하는구나. 우리가 이렇게 나와 기도하는 거, 헌신하는 거, 봉사하는 거, 찬양하는 거, 직분을 감당하는 거, 섬기는 거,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 십자가를 지고 나아가는 것, 마리아처럼 예수님께서는 그냥 보시지 않고 기억하시는 데에 우리의 모습들 하나하나를 장래를 위해 너희들이 이렇게 나를 위해 준비하는구나, 이렇게 예수님으로부터 칭찬받을 수 있는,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그런 음성으로 우리가 듣는다면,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이 예배하는 게 얼마나 귀해요. 예수님의 장래를 위해 우리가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직분을 감당한 이 목적이 우리 가운데 다시 이 새벽에 새겨지는 귀한 이 새벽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8절에 보면 이렇게 써 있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마지막으로 시작. 제자들이 보고 분개하여 이르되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너희들 옆에는 항상 가난한 사람이 있게 하느니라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너희들 옆에는 항상 가난한 사람이 있지 않느냐라고 얘기해요. 항상 너희들 옆에는 가난한 사람이 있지 않느냐. 장례를 치르고 나서 너희들은 평생 가난한 사람들과 함께 살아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이죠. 내 장례를 치르고 난 이후에 너희들은 항상 이렇게 가난한 사람들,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 헐벗고 굶주린 사람들, 이런 복음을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과 함께 있어야 될 것임을 성경은 오늘 예수님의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생, 우리 마지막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신앙의 모습, 정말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우리가 신앙생활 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적당히 믿다가 열심히 믿지 않다가 끝나면 이렇게 없어지는 신앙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영원히 기억하시는 신앙으로, 예수님께서 영원히 기억하시는 믿음으로 이렇게 신앙생활 하다가 주님을 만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은요, 마지막 이 마태복음 26장을 이야기하면서 장래에 대한 얘기를 툭 끄집어내셨어요. 그리고 우리의 신앙과 믿음이 어떤 신앙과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될지를 마지막으로 던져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모습도 예수님의 모습을 장례하듯 이렇게 진지하고 향기나는 예수님 그 모습을 우리가 닮아가며 우리가 하는 예배도 기도도 여기에 다 포커스가 맞춰져 있다라고 생각한다면 여러분 신앙생활이 기쁠 거예요. 감사할 거예요. 은혜가 넘칠 줄 믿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믿음은 지식이 아닙니다. 믿음은 지식이 아니라 믿음은 예수님을 끝까지 따라가는 것이 믿음입니다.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예수님의 장래를 준비하며 끝까지 믿음의 온전케 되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따라가는 우리의 신앙이 되어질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두 번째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우리가 하는 모든 예수님을 향한 행동은 예수님께서 바라보실 때에 나의 장래를 위한 것이구나 라고 이렇게 여인을 칭찬해 주셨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와 우리 교회에서 드리는 찬양과 우리들이 교회에서 드리는 기도와 모든 감당하는 직분들이 예수님 앞에 포커스가 맞춰져서 그렇게 살아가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영광이 돌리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어줄 수 있도록, 우리 교회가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우리 고3 수험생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우리가 개인적으로 오늘도 믿음의 방패를 굳건하게 들어서 사단의 불화살과 공격들을 막아내는 우리 가정과 교회와 우리 모든 개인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시고 여러분 가족 나온 기도 제목을 위해서 기도하고 돌아가겠습니다. 주여!